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빛미녀입니다. 오늘은 이 달빛미녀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이야기거리를 준비했을까요? 오늘은 저한테 사람들이 가장 질문을 많이 하는 거거든요. 헤어 디자이너는 정말 돈을 많이 버나요? 요즘 워낙 시대가 안 좋다 보니까 일자리 찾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렇다 보니까 음, 좋은 직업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어요. 어, 많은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앞으로 미래의 직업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할 때 헤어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빠지지 않고 항상 등장을 하거든요. 앞으로 사라지지 않을 음, 유망 직업으로 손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저한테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헤어 디자이너를 하면 정말 돈을 많이 벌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말 헤어 디자이너는 돈을 잘 벌 수 있는 직업인지 어떤 직업인지 여러분들한테 신랄하게 적나라하게 좀 이야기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헤어 디자이너라는 직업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답을 하기 전에 먼저 이 미용사라는 직업이 왜 미래의 직업이라고 이야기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면, 첫 번째, 우선은 정년퇴임이 없어요. 내 몸이 건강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아주 굉장히 큰 장점인 거죠. 두 번째로는 아직까지는 전 세계적으로 봐서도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는 직업으로 분류되고 있거든요. 감성적인 부분들로 많이 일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음, 에이아이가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그렇다라는 직업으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노력을 하면 노력한 만큼 그만큼의 대가를 충분히 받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좋은 직업으로 음, 분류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세 가지의 장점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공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했던 것처럼 과연 헤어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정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인가? 물론 직업에 있어서 돈이 전부는 다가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 뭐 아무래도 미래에 대한 보장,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다 보면 저처럼 이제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다 보면 그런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죠. 나를 지켜줄 미래의 보장성이 있는 직업을 가지는 게 꿈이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용사에 대한 직업이 얼만큼 돈을 벌 수 있는 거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기도 한 것 같아요. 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항상 단서가 있겠죠.
미용은 정말 무지무지하게 겁나게 힘든 <laughs> 직업이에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음, 많이 시작을 했다가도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내가 이런 직업인지 정말 몰랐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말 학을 떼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일정 기간을 이제 습득하고 수료를 하게 되면 음, 어느 정도는 그래도 편안하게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직업이기도 하고, 그것을 통해서 돈도 내가 원하는 만큼 벌 수 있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성과가 없는 직업은 없죠. 그렇지만 음, 경우에 따라서는 노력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만큼의 기대치에, 내가 백이라고 생각했을 때 그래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치만큼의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미용은 적어도 내가 백 퍼센트의 노력을 했을 때 적어도 정말 아주 적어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많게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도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매력이고 장점인 것 같아요. 실제적으로 저랑 같이 일하는 디자이너 선생님 중에는 뭐 경우에 따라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벌어가는 선생님들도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 이 직업은 정말 아름다운 직업이구나. 제가 지금 주저리 주저리 하면서 뭐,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당장 궁금한 건 그래서 얼마 버는데, 그래서 얼마 버냐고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 정말 많이 버는 분들, 원장님들 말고 헤어 디자이너로서 직원으로 있을 때 정말 많이 버는 분들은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도 벌어가고요. 음, 일반적으로는 그냥 디자이너가 된다라고 하면 보통 기본적으로는 삼백, 오백, 칠백 정도는 벌어갈 수 있는 직업이라고 평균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게 벌어가기까지는 정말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까지 벌어가기까지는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할 만큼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을 벌어가기 위해서는 이런 걸 하면 돼요, 저런 걸 하면 돼요 라고 이야기를 꼭 집어서 해드릴 순 없지만, 음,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을 벌기 위해서는 정말 힘들게 발품 팔아야 되고요. 정말 힘들게 떠들어야 되고요. 정말 힘들게 배워야 되거든요. 미용사라는 직업이 오감을 다 충족시켜야 되는 직업이거든요. 어, 고객님과 말을 하면서 어, 스트레스도 좀 풀어드려야 되고, 내면적인 이야기를 들어드리면서 위로도 해드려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쁜 일이 있다라고 하면 같이 기뻐해주면서 이렇게 들뜨기도 해야 되고, 거기에다가 기술력까지 좋아야 되거든요. 커트도 잘해야 되고, 파마도 잘해야 되고, 염색도 잘해야 되고, 잘해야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항상 고객님들에게 웃어주면서 호감을 사야 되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보면 항상 밝게 웃는 것 같이 보여지지만 내면적으로는 굉장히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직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어려운 점들, 미용을 하면서의 생기는 단점들, 뭐 힘든 점들, 이런 것들을 그걸 다 포용해서 어, 미용사는, 헤어 디자이너는 정말 좋은 직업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키포인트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적어도 미용실에서는 음, 예쁘게 머리를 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가시기 때문에 조금은 기분이 나쁘게 들어왔다라고 하더라도, 조금은 언짢게 들어왔다라고 하더라도 가실 때는 정말 행복한 모습으로 정말, 어, 미소 지으면서 나가시는 고객님들이 훨씬 많다라는 거예요. 우울할 때 아니면은 스트레스가 많을 때, 그 다음에 행복할 때, 누군가가 이야기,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찾는 곳이 미용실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살롱의 의미를 많이 갖기도 하는 것 같아요. 문화를 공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헤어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정말 돈을 많이 벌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해서 제가 그럴 수 있습니다 라는 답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포인트를 맞춰서 어 그럼 나는 헤어 디자이너 해야지? 라는 생각을 가지기보다는 나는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주고 아름다움을 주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거로 생각을 하시면 훨씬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헤어 디자이너는 겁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거예요. 무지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런데 단 노력하는 만큼에서 라는 단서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